혹시 남들이 좋다고 해서 샀다가 후회한 물건 없으신가요? 2026년 돈 쓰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트렌드를 모르면 낭비만 하게 되죠. 내년 유통가를 뒤흔들 핵심 쇼핑 트렌드 5가지를 미리 알고 돈은 아끼고 만족도는 올리는 스마트한 소비자가 되어봅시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나만 아는, 나만을 위한 쇼핑, 즉 초개인화입니다. AI가 내 취향을 귀신같이 알고 최적의 상품을 보여주죠. 하지만 이 트렌드의 진짜 꿀팁은 AI 추천을 역이용하는 겁니다. AI가 이 상품을 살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면 오히려 그 상품 주변에 숨겨진 할인 딜을 찾아내 보세요. AI는 내가 관심 없는 상품의 딜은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물건 대신 경험에 지갑을 여는 트렌드입니다. 바로 팝업 스토어로 대표되는 체험 경제죠. 소비자들은 더 이상 평범한 쇼핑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인증샷을 남길 수 있고 브랜드의 스토리를 직접 체험하는 공간에 기꺼이 시간과 돈을 씁니다. 팝업 스토어는 미래 유행할 상품을 미리 보는 테스트 마켓입니다. 방문 후 이 브랜드가 온라인에서는 어떻게 가격을 책정했는지 비교해보면 가장 먼저 싼 가격에 트렌드 상품을 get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되팔아서 돈 버는 resell 시장이 단순 취미를 넘어 하나의 제도화된 재테크 수단으로 자리 잡습니다. Resell 플랫폼들이 신뢰를 얻으면서 사서 쓸 만큼 쓰다가 되팔아도 본전이라는 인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건 손해보지 않는 소비가 되는 거죠. 시총이 낮은 브랜드의 한정판보다는 단종 가능성이 높거나 대형 브랜드의 스테디셀러의 한정판에 주목하세요. 수요가 꾸준해서 되팔 때 가격 방어가 쉽습니다. 네 번째, 구독입니다. 넷플릭스 같은 OTT만 구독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생필품, 식자재, 커피까지 묶음형 저가 구독으로 절약하는 시대입니다. 경기 불황과 물가 상승이 지속되면서 사람들은 가성비와 편리함을 동시에 주는 저가형 구독 서비스로 눈을 돌립니다. 특히 생필품은 무조건 구독으로 바꾸는 게 이득입니다. 구독하기 전에 내가 이 상품을 정기적으로 쓰는 게 맞는지를 철저히 체크하세요. 불필요한 구독은 숨겨진 지출 폭탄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착한 소비가 대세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제품이나 윤리적인 방식으로 생산된 제품을 선택하는 소비자가 늘고 있습니다. ESG 경영이 강조되면서 기업들은 친환경 제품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이 더 이상 비싸지 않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오기 시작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윤리 소비를 하는 기업들이 제공하는 친환경 포인트를 놓치지 마세요. 이 포인트는 결국 나중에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혜택입니다.
2026년은 소비의 형태가 완전히 재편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트렌드를 미리 파악하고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활용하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유익한 트렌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